눈부신 에메랄드빛 바다와 다양하고 알록달록한 산호들, 크고 작은 열대어를 만날 수 있는 오키나와 해변, 오키나와 본섬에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스노클링 포인트 다섯 곳을 알려드릴 테니 같이 오키나와 바다로 떠나볼까요? 북부 지역의 세소코섬, 힐튼 세소코 리조트 앞에 있는 세소코 비치는 오키나와 스노클링으로 가장 추천하는 장소입니다. 세소코 비치 앞에는 안전 요원들이 있고 세이프 라인이 있어 그 안에서 스노클링하면 수심 백육십 센티미터 이하로 물놀이 초보와 아이들도 안전하게 스노클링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바닷속으로 들어가면 다양한 열대어들을 만날 수 있는데 특히 만화에서 보던 니모와 유니콘 피시, 타이탄 트리거 피시 등 알록달록 다양한 물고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안전하면서 다양한 어종을 보고 싶다면 세소코 비치 추천드립니다. 주차장은 힐튼 리조트 들어가기 전에 있으며 요금은 십 분까지는 무료, 한 시간까지는 오백 엔, 그리고 하루 종일 주차는 천 엔입니다. 샤워장은 주차장과 해변 사이에 있고 요금은 인당 오백 엔이며 온수를 오 분 정도 이용 가능합니다. 세소코 비치에서 차로 십오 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고릴라 춉은 이 바위가 마치 고릴라가 촘파는 모양을 닮아 이곳을 고릴라 촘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보통 이 방파제에서 스노클링을 시작하는데 입수하여 조금만 앞으로 가면 깊이 오 미터로 깊어지고 색과 종류가 다양한 산호가 보이기 시작하며 그 밖에 다양한 열대어들도 볼 수 있어 특히 초보 다이버들에게 인기 있는 곳입니다. 스노클링 하다 보면 갑자기 수심이 깊어지는 곳이 있으니 구명조끼, 오리발, 스노클링 마스크는 필수로 착용하기 바랍니다. 주차장은 무료이며 약 오십 대 정도 주차 가능하고 샤워장도 주차장 옆에 있고 온수 샤워 삼 분에 백 엔입니다. 비세 후쿠기길 맨 위쪽에 있는 비세자키에서 스노클링 하기 위해서는 간조 때에 맞추어 가야 합니다. 간조 시간 한두 시간 전후에 오면 섬과 섬 사이에 물이 얕아지는데 이때 스노클링을 하면 산호 위에 떠있는 파란 물고기, 줄무늬가 있는 물고기, 검정 물고기 등 다양한 열대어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만조 때 오면 물살이 세서 스노클링은 아예 불가능하며 주차장은 유료로 오백 엔, 샤워비는 삼백 엔이니 참고 바랍니다.
자네비치는 오키나와에서 유명한 푸른 동굴 왼편에 있으며 피제리아라는 식당 앞에서 우측으로 꺾어 작은 숲길을 걸어가 내려가면 자네비치가 나옵니다. 푸른 동굴 스노클링이 불가능할 때 업체에서 이곳으로 올 정도로 에메랄드빛의 맑고 예쁜 바다와 얕지만 바다의 산호초들이 잘 살아있어 다양한 열대어들이 보이고 아이들이 스노클링하기 좋은 곳입니다. 또한 작지만 백사장과 동굴 포토존이 있고 자연스럽게 그늘이 형성되어 바다멍 하기에도 좋습니다. 주차장은 푸른 동굴 주차장과 같은 마에다곶 주차장을 이용하고 한 시간에 백 엔이며 또한 샤워장은 이백 엔에 백 초이며 온수 샤워도 가능합니다. 민나섬은 오키나와 북쪽 세소코섬에서도 더 왼쪽에 위치해 있고 토구치항에서 배를 타고 십오 분 정도 가야 만날 수 있습니다. 뱃삭은 천칠백삼십 엔이며 하루에 세네 대의 배편이 있습니다. 배를 타고 갈 수 있는 민나비치를 굳이 추천하는 이유는 해변이 아름다운 오키나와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해변을 자랑하고 백사장에서 파라솔을 대여하여 쉬는 것도 가능하며 물고기는 많지 않아도 깊지 않아 안전하게 스노클링이 가능하기에 민나섬에 있는 민나비치를 추천드립니다. 파라솔은 천 엔에 대여 가능하고 수상 제트스키와 바나나보트, 보트 스노클링 등 추가 금액을 내고 다양한 액티비티를 할 수 있기에 동남아 휴양지의 호핑 투어 느낌이 나는 곳입니다. 샤워장은 백 엔에 구십 초 이용 가능하고 섬 안에 푸드트럭이 있지만 평은 좋지 않으니 음식은 싸오거나 복귀 후 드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한 오키나와 스노클링 포인트에는 대부분 산호가 많아 아쿠아 슈즈는 필수로 착용할 것을 추천드리며 또한 트리거 피쉬나 물뱀이 있는 경우도 간혹 있어 래시가드나 워터 레깅스까지 입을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대부분의 해수욕장은 사월에서 시월까지만 입수 가능하며 비가 많이 오거나 태풍이 오는 경우는 입수가 불가능하니 참고하여 재미있고 안전한 스노클링 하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키나와 스노클링 포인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여러분도 오키나와로 떠나서 에메랄드빛 바다에서 알록달록한 산호와 다양한 열대어와 함께 스노클링 하기 바라며 훈꿀찌꿀은 다른 여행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